요즘은 아침에 세수하다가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. 거울 속에 있는 이 사람이 진짜 나인가? 분명 내 얼굴인데 왠지 모르게 낯설 때가 있어. 나이를 먹는 건 당연한데 내 안에 예전에 없던 낯선 감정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. 특히 욱하고 화가 날 때 내가 왜 이랬지? 하고 뒤돌아보면 내가 나 자신에게 겁을 먹는다네. 젊었을 때 나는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이었어. 화가 나도 꾹 참고 집에서는 이성적인 가장 노릇을 해야 했지. 감정은 사치라고 생각했고 냉정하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성공하는 줄 알았으니까. 내 안에 불만이나 슬픔은 내가 스스로 억지로 눌러서 없애버렸어. 그게 강한 사람의 방식이라고 믿었지. 그때는 나를 통제하는 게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. 근데 나이가 드니까 힘이 빠진다네. 억눌렀던 것들이 틈만 나면 비집고 나오려고 해. 내 의지대로 안 돼. 며칠 전에는 마트에서 줄 서 있는데 젊은 친구가 실수로 내 카트를 살짝 쳤지. 나는 나도 모르게 큰 소리를 질렀어. 어딜 보고 다니는 거야? 하고. 그 친구는 놀라서 사과하고 갔는데 나는 그 자리에서 다리가 후들거리더라고. 집에 와서 생각했지. 내가 왜 그랬을까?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이었나? 그때 터져나온 그 낯선 감정, 통제되지 않는 그 모습, 그게 나 자신이 맞나 싶어. 아무것도 아닌 일에 눈물이 핑 돌 때도 있어. 티비에서 슬픈 장면이 나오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흐르지. 젊었을 땐 절대 흘리지 않던 눈물인데. 그때는 슬픔도 나에게 사치였으니까. 내 안에서 불쑥 튀어나오는 이 낯선 감정들이 두렵다네. 평생 꽁꽁 숨겨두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자꾸 나오려고 하니까. 내가 그동안 억지로 만든 나가 무너지고 본래의 나가 나오려는 건가 싶기도 하고. 나이를 먹는 건 내 안에 진짜 낯선 나와 마주치는 일인가 싶어. 평생 가면을 쓰고 살았는데 이제 그 가면이 벗겨지면서 드러나는 민낯. 가끔은 나도 내가 무서울 때가 있다네. 내가 뭘 할지 모르겠으니까. 내가 내 감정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사실이 내가 나를 믿지 못하게 만든다네. 이 낯선 나를 다시 어떻게 길들여야 할지. 아니, 이제 와서 길들여야 하는 건지, 그냥 이 무서운 나와 함께 살아야 하는 건지, 아직은 잘 모르겠다네.
요즘 말이야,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거울 보는 게 아니야. 그냥 누워서 어젯밤 내가 뭘 생각하며 잠들었는지부터 더듬어 보게 되네. 시계 소리가 가끔 너무 크게 들려 귀를 막고 싶을 때도 있지.
나이 든다는 건 시계가 멈추는 게 아니라 시계는 잘 가는데 내가 자꾸 세상 속도에서 뒤처지는 느낌이라서 그게 좀 솔직히 무섭다네. 요즘 아침에 눈 뜨면 그냥 가만히 누워서 어젯밤 내가 무슨 생각하다 잠들었는지부터 더듬어 보네. 시계 소리가 때론 너무 커서 귀를 막고 싶을 때도 있고 나는 왜 이렇게 느린 걸까 싶기도 하고. 내 방 창문은 항상 커튼이 반쯤 쳐져 있어. 햇빛이 너무 세게 들어와도 싫고 너무 어두워도 싫어. 그 사이를 맞추려 애쓰는 게 사는 건가 싶기도 하고 말이야. 젊었을 땐 창문 활짝 열고 살았지. 누가 들어오든 나가든 상관없었고 세상 소리 다 들어도 괜찮았어. 그런데 나는 일부러 소리를 껐어. 아내가 잔소리하든 애들이 뛰든 나는 신문 뒤에 숨어 안 들리는 척했지. 나 좀 내버려두쇼. 그런 마음이 목 끝까지 차올랐거든. 그 소리로부터 나를 지켜야 내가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지. 근데 요즘은 전화벨 한 번 울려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아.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닌가 싶어서 말이야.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데 희소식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서늘하게 느껴질 때도 있어. 내가 투명인간이 된 건 아닌가 싶고 이 세상에서 소리 없이 사라지는 건 아닌가 걱정되더라고. 아들이 전화를 해서 아버지 별일 없으시죠? 하면 나는 일초 망설임 없이 응, 괜찮아 하고 끊어버리지. 괜찮다는 말 사실 괜찮지 않아도 그냥 말해야 편하니까. 혼자 밥 먹을 때도 그래. 티비 틀어놓고 숟가락 소리가 크게 들리면 괜히 헛기침 한번 하고 천천히 먹다가 허겁지겁 먹기도 하고. 누가 지켜보는 건 아니지만 내 눈치를 내가 보는 셈이지. 예전엔 내 존재를 내세우느라 남 소리를 듣지 않았지. 지금은 남 눈치를 보느라 내 속마음 소리도 잘 못 듣고. 문득 나이를 먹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뭘까 생각될 때가 있네. 몸이 낡아가는 건 당연하지. 걷는 속도 느려지고 밥 먹다 사레 들리는 것도 그렇고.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세상이 나를 잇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세상과 연결되는 끈을 끊어가는 거지. 자식에게 부담 주지 않으려, 친구에게 걱정 끼치지 않으려 괜찮다 하는 그 순간이 제일 두려워. 오늘도 창문을 조금 더 열어본다. 바깥 시끄러운 소리가 아직 내가 세상의 일부라는 증거처럼 들리거든. 그래서 조금은 안심하면서 말이야.
요즘 내가 제일 많이 하는 말, 괜찮아의 속뜻.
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잔소리가 늘어난다고 하던데 나는 반대인 것 같아. 말이 줄었지. 특히 요즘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딱 하나 있다네. 누가 뭘 물어보든 그냥 괜찮아. 이 말이 자동으로 나와. 아침에 일어나서 무릎이 좀 쑤셔도 자식들이 뭐 신경 써주려 해도 그냥 괜찮대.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. 그냥 내 말 한마디로 남도 나도 복잡해지지 않는 쪽을 택하는 거지. 그게 편해서. 젊었을 땐 안 그랬지. 뭐 하나 마음에 안 들면 그게 회사 일이든 집에서 밥상이든 바로 목소리가 나왔어. 이게 뭐냐? 이렇게 하는 게 맞냐? 따지고 들었지. 내가 불편하면 그건 무조건 잘못된 거였어. 생각해보면 그때는 내가 좀 불안했던 것 같아. 내가 모든 걸 통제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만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믿었는지도 모르지. 괜찮지 않다는 걸 들키는 건 내가 지고 있다는 증거 같았으니까. 근데 나이가 드니까 다 부질없어진다네. 이제는 내가 뭘 소리친다고 세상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내 목소리가 높아질수록 오히려 내 주위 사람들이 더 멀어지는 것만 같고. 어제도 아들 녀석이 와서 내 허리가 안 좋다니까 병원에 같이 가볼까요? 하고 묻더라고. 그 애도 바쁠 텐데. 나는 그냥 바로 괜찮아. 다 늙으면 다 그런 거지 뭐 하고 손을 휘휘 저었지. 그 말 뒤에는 사실 이런 말이 숨어 있었어. 네 바쁜 시간 쪼개서 나에게 쓰지 마라. 나 때문에 네 일에 방해받지 마라. 나는 아직 너에게 부담이 될 만큼 약하지 않다. 나는 나를 위해서 괜찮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남을 위해서 괜찮다고 말하고 있더라고. 내 불편함을 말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게 싫어서. 괜찮다고 말해버리면 그 순간 모든 책임이 나한테로 오는 것 같아. 내가 괜찮다고 했으니 나중에 무슨 일이 생겨도 남 탓할 수 없는 거지. 어쩌면 그게 남에게 기대지 않고 혼자 해결하려는 마지막 자존심 같은 건가 봐. 가끔은 나도 모르게 괜찮아 하고 내뱉고는 뒤돌아서서 혼자 헛웃음을 짓는다네. 진짜 괜찮은 건 내 아픈 무릎이나 시린 옆구리가 아닐 텐데. 그냥 이젠 괜찮지 않다는 걸 구구절절 설명하는 게 더 피곤해. 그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것보다 그냥 한마디 툭 던져서 상황을 정리하는 게 편하니까. 그래. 요즘 내가 제일 많이 하는 말 괜찮아. 그 속뜻은 말이야. 나는 아직 쓸쓸하지 않다가 아니라 나는 당신에게 아무런 짐도 되지 않겠습니다. 이 뜻인 것 같아.
그게 나이를 먹는 방식이라면 뭐 그냥 또 괜찮아 하고 받아들여야지.
나이를 먹는다는 건 말이야. 나중에라는 말을 함부로 쓰지 않게 되는 거더라고. 젊을 땐 뭘 해도 나중에 하자, 나중에 시간이 되겠지 했지. 시간은 영원히 내 편인 줄 알았거든. 근데 이제는 나중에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질 않아. 왜냐하면 진짜 나중에는 오지 않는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아버려서. 특히 함께 뭘 하자고 했던 그 약속들, 그게 지금 가장 후회된다네. 젊었을 때 제일 바빴지. 시간은 금이라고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쓰면 안 되는 줄 알았어. 잠을 줄여서 일하고 밥은 서서 먹고 그게 열심히 사는 거라고 믿었지. 그때는 내 몸이 무쇠인 줄 알았어. 피곤함은 그냥 정신력으로 이겨내야 하는 거라고 배웠으니까. 회사에서도 늘 일찍 가서 남들보다 앞서야만 안심이 됐지. 그래서 옆에서 누가 좀 쉬자고 하면 게으르다고 속으로 비웃기도 했어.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때 아꼈던 잠들, 걸으면서 일했던 그 시간들, 그걸로 내가 뭘 대단히 잃었나 싶기도 하고, 그때 얻은 돈들은 지금 다 병원비로 나가고 있잖아. 젊을 땐 몰랐지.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한 번 망가진 무릎은 되돌릴 수 없다는 걸. 그때 그 시간을 누구도 아닌 내 몸에 좀 투자했어야 했는데, 그때는 내 건강이 영원할 거라고 착각했던 거지. 그리고 또 하나 아버지 이야기인데, 아버지가 연세 드셨을 때 나한테 그러셨어. 아들아, 나중에 시간 되면 나랑 둘이서 기차 여행이나 한번 가자. 그 말씀이 귓가에 맴돈다네. 나는 그때 뭐라고 했게? 아버지, 지금은 제가 너무 바빠요. 승진 시험 긁고 애들 교육도 시켜야죠. 나중에요. 제가 자리 잡으면 그때 꼭 모시고 갈게요. 결국 그 나중에는 오지 않았어. 내가 자리 잡고 나니까 아버지는 이미 거동이 불편해지셨지. 기차 여행은커녕 집 앞 공원 산책도 힘들어지셨어. 그때 나는 바쁘다는 핑계로 아버지에게 나중이라는 희망 고문만 준 거였어. 기회라는 건 저축이 안 되더라고. 그 순간에 잡지 않으면 영원히 사라지는 거지. 지금은 시간이 많아. 하루 종일 뭘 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. 근데 내가 뭘 하려고 하면 몸이 삐걱거리고 함께할 사람도 곁에 없어. 그때 그 시간을 돈으로 바꾸지 말고 옆 사람에게 좀 썼어야 했는데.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간다면 나는 대단한 투자를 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. 그냥 밥 좀 천천히 꼭꼭 씹어 먹고 잠 좀 푹 자고 그리고 아버지 손 한번 잡고 아버지 지금 당장 갑시다 하고 기차표를 끊었을 거야. 젊을 땐 몰랐고 지금은 늦어버린 것. 그건 결국 지금이라는 순간이었어.
나이를 먹을수록 남들한테 내 속마음 이야기하는 게 어려워지더라고. 괜히 내 약점 보이기 싫어서. 남들은 다 잘 살고 걱정 없이 사는 것 같은데 나 혼자만 이러고 있나 싶어서 말이야. 그래서 혼자 끙끙 앓았지. 나만 왜 이럴까? 이 말만 하루에 몇 번씩 했는지 몰라.
그런데 며칠 전에 친구들 만나고 오면서 생각이 좀 바뀌었다네. 젊었을 땐 남하고 나를 비교하는 게 일이었어. 옆집 아저씨는 좋은 차로 출근하는데 나는 버스 타고 가야 했고, 동창은 자식 유학 보냈는데 나는 등록금 마련하느라 허리가 휘었고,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인 줄 알았지. 그래서 내 마음속의 불안이나 혹시 모를 실패는 절대 남에게 들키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. 늘 어깨 펴고 아는 척 잘 사는 척 연기하고 살았지. 어깨에 힘을 빼면 내가 무너질까 봐, 내가 가진 게 없다는 걸 들키면 세상이 나를 무시할까 봐 두려웠던 거지. 그게 가장 외로운 싸움이었어. 나 혼자 이 고통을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. 친한 친구들에게도 자식들에게도 진짜 힘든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았지. 늘 괜찮아, 걱정 마, 이 말로 내 주위에 벽을 쌓았던 거야. 근데 며칠 전 동창 모임에 나갔는데 말이야. 예전에 사장님 소리 듣던 친구 하나가 얼굴이 영 안 좋더라고. 다들 술 한 잔씩 들어가니까 슬쩍 자기 속내를 털어놓는데 겉으론 멀쩡한데 자식 문제로 골치가 아프다고 하더군. 나랑 똑같이 밤에 잠이 안 와서 뒤척인다고 하고 무릎이 시큰거려서 병원에 다닌다는 이야기도 들리고. 그 친구가 하는 말이, 야, 나는 너희들이 다 잘 사는 줄 알았지. 나만 힘든 줄 알았다. 이 말인데 그 순간 나는 헛웃음이 나오더라고. 나도 그 친구한테 똑같이 생각했거든. 서로 나는 괜찮다고 연기만 하다가 이제 와서야 다 똑같았다는 걸 알게 된 거지. 그 순간 왠지 모를 안도감이 밀려왔어. 세상 사는 일이 나 혼자만의 특별한 고통은 아니었다는 사실. 이제 보니 나이를 먹는다는 건 서로의 그 벽을 허물고 마주 앉는 과정인가 싶어. 더 이상 남에게 보이기 위해 나를 포장하지 않아도 되니까. 내가 아픈 걸 숨기지 않아도 남이 나를 비웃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된 거지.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다 똑같더구만. 그 사실을 알고 나니 어깨에 힘이 좀 풀리는 것 같아. 뭐 살만하다는 생각도 좀 들고.
그땐 몰랐는데 지금 보니 다 이유가 있더라. 요즘은 엘리베이터가 눈앞에서 닫혀도 굳이 뛰지 않는다네. 옛날에는 그 몇 초가 뭐라고 이를 악물고 버튼을 눌렀는데 말이야. 그냥 다음 엘리베이터를 기다려. 멍하니 서 있는 그 몇 분 동안 뭐 대단한 생각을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숨을 고르는 거지. 문득 우리 아버지 생각이 나더라고. 아버지는 늘 급할수록 돌아가라 하셨는데 그 말이 참 싫었거든. 그때는 왜 몰랐을까?
젊었을 때 나는 늘 시계랑 싸웠어. 오 분 일찍 도착해야 성공하는 거라고 배웠지. 밥도 허겁지겁, 걸음도 성큼성큼, 횡단보도 불이 깜빡거리면 무조건 뛰었어. 아버지가 운전하실 때 굳이 멀리 돌아가는 길로 가시면 옆에서 잔소리를 했지. 아버지, 이쪽이 지름길이에요. 아버지는 대답 대신 그냥 껄껄 웃으셨는데 그때는 그게 답답하고 시간 낭비처럼 느껴졌어. 그때 내 눈에는 아버지가 너무 느리고 비효율적인 사람으로만 보였지. 세상의 속도에 적응하지 못한 구세대라고 생각했어. 근데 이제 와서 보니 세상에서 제일 바빴던 건 사실 나였더라고. 빨리 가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정작 중요한 것들을 다 놓치고 살았어. 운전할 때 빨리 가려다가 사고 날 뻔한 적이 몇 번인지, 성급하게 결정했다가 후회했던 일은 또 얼마나 많은지, 급하게 밥을 먹다가 사레가 들려 기침했던 기억밖에 없네. 아버지가 말씀하신 돌아가라는 건 단순히 시간 낭비가 아니었어. 그건 놓치지 말라는 뜻이었나 봐. 느린 길로 가야만 볼 수 있는 풍경이 있지. 길가에 피어있는 작은 꽃이라든지 담벼락에 기대앉아 쉬고 있는 고양이 같은 것들. 빠르게 달릴 때는 그런 게 눈에 들어오지 않아. 그냥 목표만 보고 달리지. 근데 인생이라는 게 딱히 정해진 목표가 없다는 걸 이제야 알았네. 그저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내는 게 다일 뿐인데. 지금은 나도 모르게 아버지처럼 걷고 있더라고. 버스가 눈앞에서 떠나도 에이, 다음 거 타지 뭐. 서두르는 사람들을 보면 괜히 미안해져. 내가 저랬었지. 얼마나 불안하면 저럴까 싶어서 말이야. 이제 보니 아버지의 모든 행동들이 다 이유가 있었어. 시장에서 굳이 먼 가게까지 돌아가서 물건을 사오시던 것도, 낡은 시계를 고집하시던 것도, 그건 시간을 아끼는 삶이 아니라 시간을 견디는 삶의 방식이었던 것 같아. 서두르지 않고 모든 것을 그 자리에 두고 천천히 바라보는 것. 결국 나이를 먹는다는 건 지름길을 찾는 능력이 아니라 돌아가는 길을 견디는 힘을 배우는 과정인 것 같아. 그땐 몰랐는데 지금 보니 다 이유가 있더라. 내가 아닌 세상, 세상이 아닌 내 속도에 맞춰 사는 게 어쩌면 아버지가 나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가장 큰 교훈이었는지도 모르지. 뭐 교훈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 그냥 살아보니 그렇다는 이야기야.
나는 주머니가 있는 옷을 좋아해. 바지든 윗도리든. 습관적으로 뭘 넣고 다니는데 지갑이나 휴대폰 같은 건 아니야. 그냥 나만 아는 꼬깃꼬깃한 종이 조각 같은 거라네. 그걸 아무도 모르게 손으로 만지작거릴 때가 있어.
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나빠진다고 하는데 오히려 이런 작은 것들에 대한 집착이 생기는 것 같아. 나에게만 허락된 아주 사소한 비밀 하나. 젊었을 땐 주머니가 텅 비어 있어야 멋있는 건 줄 알았지. 뭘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괜히 뭘 숨기는 사람 같고 늘 깔끔하고 단정하게 겉으로 보이는 게 중요했으니까. 그때는 모든 걸 투명하게, 당당하게 보여주는 게 성공한 사람의 태도라고 믿었지. 그래서 실수도 작은 후회도 모두 마음속 깊숙이 묻어뒀어. 누구에게도 약점 보이기 싫어서. 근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 남에게 보일 것도 없고 내 속마음을 누가 알아줄까 싶기도 하고. 그래서인지 주머니 속에 나만의 작은 비밀을 넣어두는 습관이 생겼어. 오늘 내 주머니엔 지난주에 아내가 몰래 써둔 메모 하나가 들어있네. 당신 좋아하는 순두부찌개 끓여놨으니 데워 먹어요. 아주 짧은 메모인데 왜 이걸 주머니에 넣었는지 나도 모르겠어. 그냥 그걸 만지작거리면 아내가 나를 생각해줬다는 그 순간이 다시 떠오르거든. 이걸 펼쳐서 남에게 보여줄 수도 없어. 아주 사적인, 나만 알아야 하는 온기 같은 거니까. 예전엔 승진했을 때 받았던 상장 같은 걸 자랑스럽게 걸어뒀는데 이제 와서 보니 그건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전시물이었지. 진짜 나에게 힘을 주는 건 이런 꼬깃꼬깃한 종이 조각들이더라고. 손주가 학교에서 나에게 그려준 삐뚤빼뚤한 할아버지 그림이라든지, 혹은 내가 젊었을 때 몰래 써봤던 시의 구절 같은 거. 이건 내가 세상에 보여주지 않았던 가장 은밀한 나의 역사지. 아무도 모르게 실패하고 기뻐하고 다시 일어났던 나만의 증거물. 나이를 먹는 건 결국 스스로를 위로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 같아. 내 주머니 속의 그 비밀 하나는 나에게만 허락된 작은 위안인 거지. 남의 판단이나 시선에서 벗어나서 오로지 내 마음의 소리만 들을 수 있는 순간. 주머니 속에서 그 종이를 만지작거리면 왠지 모르게 나는 아직 괜찮다는 생각이 든다네. 내가 나를 챙기고 있다는 느낌이랄까?
아직도 익숙해지지 않는 몇 가지 소리들. 요즘은 말이야, 귀가 잘 안 들린다는 소리 자주 듣지? 근데 희한하게도 작은 소리에는 더 예민해졌다네. 특히 밤에 집이 너무 조용할 때 벽시계가 똑깍똑깍 가는 소리가 어찌나 크게 들리는지 옆방에서 누가 보고 있는 것 같고. 젊었을 땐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너무 조용해서 무섭다네. 그 중에서도 아직도 영 익숙해지지 않는 소리가 몇 가지 있어.
제일 먼저는 보청기 켜는 소리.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 귀에 딱 끼울 때 삐 하고 작게 울리는 그 소리가 하루의 시작을 알리지. 이게 내 귀에 세상의 소리를 다시 넣어주는 건데 꼭 내가 세상과 접속하기 위해 시동을 거는 것 같아서 말이야. 이 조그만 기계에 내 하루가 달려있다 싶으면 기분이 영 묘하다네. 젊었을 땐 공장 기계 돌아가는 소리, 회의실에서 사람들 언성 높아지는 소리, 그런 거 다 이겨내야 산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보청기 삐 소리가 가장 큰 소리 같아. 그리고 두 번째는 정수기 물 끓는 소리. 전에 쓰던 건 그냥 물만 나왔는데 요즘 나오는 건 물 온도 맞춘다고 징 하고 꽤 오래 소리를 내더라고. 나는 그냥 찬물 마시면 되는데 아들 녀석이 와서 뜨거운 물도 쓰라고 이걸 달아놨지. 물 끓는 그 소리가 마치 나를 위해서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괜히 감사하면서도 미안하기도 하고 내가 저런 최신 기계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 수 있나 싶어서 말이야. 가장 익숙해지지 않는 소리는 초인종 소리라네. 이놈의 초인종은 딱 두 경우에 울려. 하나는 택배기사, 또 하나는 자식들. 근데 그 소리가 딩동 하고 울리면 나는 일단 숨부터 멈춘다네. 택배면 내가 뭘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고, 자식이면 혹시 안 좋은 일이라도 생겨서 불쑥 찾아온 건가 싶고, 반가움보다는 긴장이 먼저야. 젊었을 땐 초인종 소리? 그건 손님이었지. 누가 나를 찾아왔구나. 내가 인기가 있구나. 그때는 기분 좋은 소리였어. 근데 지금은 달라. 나를 찾는다는 건 내가 해결해줘야 할 일, 혹은 내가 짊어져야 할 문제일 가능성이 더 크지. 내가 편안하게 쉬고 있는데 세상이 나에게 뭘 요청하는 소리 같아서. 그래서 초인종이 울려도 나는 바로 안 나가. 한 삼십 초 정도는 가만히 서서 문 밖의 소리를 듣는 척해. 문을 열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하는 거지. 나이를 먹는다는 건 소리에 둔감해지는 게 아니더라고. 오히려 소리 하나하나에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게 된다네. 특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정적. 너무 고요해서 내가 귀가 멀었나 싶을 때 괜히 헛기침을 해본다네. 아직 내 목소리가 나오는구나 하고 확인하는 거지. 아직도 익숙해지지 않는 몇 가지 소리들. 그건 어쩌면 내가 아직 세상의 문을 완전히 닫고 싶지 않다는 마지막 몸부림 같은 소리일지도 모르겠다네.